오늘은 임플란트를 해놓고 나서 음식물을 낄 우려가 있는 환자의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가장 이제 많이 생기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사이에 음식물이 낀다는 그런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인접 치아나, 그러니까 임플란트 심은 옆에 치아가 잇몸이 좋지 못해서 흔들리거나, 아니면 이제 대합 치아, 맞물리는 치아가 잇몸이 좋지 못해서 흔들리는 경우 씹을 때마다 그 틈이 벌어지기 때문에 음식물을 끼고 불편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예견될 때 저희가 어떻게 처치하는지 케이스를 비롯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치과에 오신 환자분이신데요. 처음 내원하셨을 때 30번대 치아들이 지금 이제 풍치가 있어서 좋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두 번째 작은 어금니 뒤쪽을 잘라서 이쪽을 이제 저희가 제거했고요. 여기 이제 잇몸 상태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임플란트 식립하면서 뼈 이식을 해서 임플란트 시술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기가 돼서 그러니까 2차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철을 저희가 진행 계획에 있습니다. 근데 아쉬운 게 뭐냐면 이분이 윗니들이, 지대치들이 건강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보철 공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윗니를 저희가 보철을 다시 제거하고, 죄송합니다. 다시 보철을 해 넣어야 되는데 지금 건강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치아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가 흔들리면은 씹을 때마다 그 틈이 벌어져서 음식물이 끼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드리는 말씀은 이 흔들리는 치아들을 같이 엮어서 브릿지로 한 덩어리를 붙게 되면 그 흔들리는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잡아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흔들리는 치아들을 각각 치아들을 이제 보철물을 제거했겠죠. 다시 보철을 하기 위해서 다시 이제 보철을 해서 엮어져서 이제 보철을 완성시키는 그런 치료를 저희가 권유해드렸습니다. 다시 설명드리지만 대합치 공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위쪽 브릿지를 제거하고 다시 해야 되는데 위쪽 지대치들이 흔들리기 때문에 여기 음식물 낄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분을 이제 앞쪽 치아까지 하나 더 연결해서 좀 이제 원래는 이제 이런 3번 브릿지였겠죠. 근데 이제 여러 개 치아를 엮어서 한 덩어리가 나게 되면은 약한 이들도 이제 엮어 놓게 되면 이제 흔들리는 게 덜하거든요. 흔들리는 걸 잡아줘서 음식물 끼는 걸 저희가 이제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치료를 권유드렸고 그렇게 진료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제 안 좋은 치아들 흔들리는데 음식물이 그 사이에 낄 수밖에 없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음식물이 부패해서 세균이 번식되고 이제 염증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걸 막고자 이런 이제 치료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